라온이 걷기 연습 중이에요. 아유 잘 걸어, 아유 잘 걸어. 이제 라온이 잘 걸어요? <laughs> 집에 왔을 때 잘 못 걸었거든요. 라온아. 라온이는 오빠를 무서워해요. 너무 괴롭히셔서. <laughs> 라온아! 라온아! 오빠는 왜 저러실까요? <laughs> 궁금해, 오빠도. 응? 라온이 또 산책하는데? 응? 마루 잘 걷네. 처음에 유기견이었는데 해외 칩이 있어서 였는지는 모르겠는데 마루를 되게 무서워해서 잘 걷지를 못하더라고요. 산책도 가고 온지 라온아! 네. 라온아! 괜찮아? 가면서 한 번씩 미끄러져요. <laughs> 그게 보여져요. 보여져요. 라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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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놀러 갈까? 응? 어구 이쁜 거, 어구 이쁜 거. 털 많이 자랐네. 엄마가 따라다녀서 이상해? 라온이야, 목 말랐어요? 오, 많이. <laughs> <laughs> 누구 거야? 가고 싶어요? 애기 산책 가고 싶어요? 또 옷 입혀줘요? 아니야. <laughs> 왜 그래? 그게 뭐야? 왜 그거 왜 뛰어? 라운아. 라운아. 응, 안 되는데. 라운이 거야? 안 돼, 좀. 라운아. 아, 그거. 화장실에 와서 그래? 응? 라운아. <laughs> 이가 간지러워?
그럼 안 되는데.
야? 그거 왜 물어뜯는 거예요? 안 되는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우리 라온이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요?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라온이 거야? 안 돼. <laughs> 라온이야, 이거 라온이 옷인데? <laughs> 라온이야, 왜 그래요, 라온이야? 산책 갈까? 라온아, 산책 갈까? 물어뜯으면 안 돼요.